안녕하세요. 소마테라피 박지영입니다. 음, 지난 두 개의 영상에 이어서 소마테라피에 대한 궁금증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고 있는데요. 어, 제가 연휴라서 영상을 좀 이렇게 예, 연달아서 계속 올리고 있는 거예요. 좀 이렇게 띄엄띄엄 올라오던 영상들 들으시던 분들 당황하지 <laughs> 마시고요. 되게 제 영상이 이게 올라오는 족족 막 이렇게 와 사람이 이렇게 몰리고 막 이런 영상이 아니에요. 되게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놓으면 뭐 검색하다가 무슨 뭐 알고리즘에 이렇게 같이 딸려와서 뭐 궁금한 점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좀 찾아보다 보면 그렇게 이 몇 년에 걸쳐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조회수가 올라가는 영상의 성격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음, 음, 걸 염두에 두고 올리는 영상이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시간 나실 때 저희 뭐야 영상 보지 않아도 들을 수 있는 성격이어가지고 뭐 눈도 피로하고 이러면 눈 감고 옆에다 이렇게 틀어놓고 들으시거나 운전하시면서 들으시거나 뭐 이제 이렇게 예, 틈틈이 들으시라고 만들어 올려놓는 거예요. 아, 오늘은 어떤 사람들이 소마테라피를 하면 도움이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이건 크게 두 부류로 좀 나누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일단 먼저 일반인분들, 그리고 전문가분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일반 사람들이 소마테라피를 하게 되면 어떤 혜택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이 소마테라피를 하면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이 부분은 자기 몸의 돌봄이 필요한 전문가 선생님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 움직임 전문가이기는 하나 일상에서 자기 몸에 대한 이런 의문점이라든지 돌봄, 통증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많으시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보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많이 움직이고 많이 써서 아프고 불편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잘못 써서 아픈 거예요. 보통 일을 하거나 일상에서 뭘 좀 하면 몸에 어디가 좀 불편해오고 통증이 막 이렇게 생겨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게 대처를 하나요? 통증이, 아, 여기 좀 아파오기 시작하네. 좀 있으면 더 아플 테니까 빨리 후딱 해치우고 쉬어야지. 라는 식으로 많이들 대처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건 그 통증이 어디서 오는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선택이죠.
자기 몸 사용법을 자유자재로 할 줄 모르는 상태로 자꾸 사용을 반복하니까 생기는 문제이거든요. 여기에 대한 인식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인식조차 없으셔가지고 이걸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나, 부분이라는 것조차 모르고 그냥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고 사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주변에 나처럼 만성통증 한두 개쯤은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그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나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 개선할 수 있고 일상의 움직임에서도 아프지 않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 레슨하면서 이 인터뷰들을 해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누구나 아픈 거 아니었어요? 오후에 일하고 집에 들어가서 쉬기 전에 아픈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전 그게 당연한 거라고 알고 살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아프지 않고 그렇게 살 수 있고 아침에 일어나도 어디 아픈 데가 없다는 것을 경험하시고 난 이후에 신세계다라는 말씀들을 진짜 많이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아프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는지조차도 몰랐어요. 라고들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몸이 이렇게 아프시면 어, 좀 덜 움직이거나 빨리 움직여서 쉬는 것 말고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것이 있죠. 예, 운동센터에 가서 전문가의 코칭을 받으면서 바른 움직임으로 운동하는 것. 그런데 말이에요. 그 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상의 움직임의 통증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그 운동이 그 원인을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요. 보통 이제 운동을 하지 않다가 이 통증이 오던 이 시간 음, 텀보다 좀 더 길게 가요. 뭐 그나마 운동을 해서 근육을 만들고 하게 되면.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움직이면 좀 아파왔었는데 운동을 하고 난 후에는 한 1시간 정도 움직이면 이제 좀 아파오거나 막 이래요. 아니면 어, 이 통증의 강도가 조금 어, 떨어진다든지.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게 어, 내가 운동을 더 많은 횟수로 해주지 않아서 더 열심히 해주지 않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일상에서 이 몸을 써서 움직이면서 아픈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그런 식으로 운동센터에 가서 운동을 하는 것, 근육을 키우는 것, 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려고조차 하지 않는 이런 시각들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변화가 생긴 것이 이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통증을 해결하려고 하면서 일상을 살아가요. 그런데 말끔하게 해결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에 소마테라피에서는 더 근본적인 방법으로 자기 몸 사용법이 어, 어느 부분에 오해가 있어서 이런지에 대한 것들을 스스로 찾아서 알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또 다시 스스로 어떻게 움직임을 하면 어, 많이 써도 아프지 않고 몸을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일상 움직임을 수업에서 녹여내서 알려주는 음, 요런 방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이런 문제점에 봉착하신 분들이 어, 접근을 하시게 되면 도움을 많이 받는 음, 요런 효과가 있을 수 있죠. 보통 이 주중에 일할 때는 아프고 주말에 쉬면 안 아프고를 반복하는 사람들 진짜 많잖아요. 이런 분들이 단순한 근력 운동이나 스트레칭 운동으로 원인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주중에 이제 막 이 운동 뭐 주 이 회, 주 삼 회 많이 하시는 분들 이제 주 오 회 막 이렇게들 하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끝까지 말끔하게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좀 더 근본적인 네, 문제 해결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 이걸 이제 소마테라피에서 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소마테라피에서는요, 이 운동센터에서 하는 움직임하고 성격이 꽤 많이 달라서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움직임들을 수업에 담고 있어요. 눕고, 누워서 뒤집고, 그다음에 누워있다가 일어나고, 서고, 앉고, 뭐 숙이고, 걷고, 숨쉬고 하는 이런 일상 움직임들을 음, 그 자체가 이제 이 소마테라피 수업이거든요. 이것들이 너무나도 일상에서 당연한 움직임들이어가지고 이것을 배워서 익혀야 한다. 더 바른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자신의 이런 일상 움직임들의 잘못된 사용법 때문에 이것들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내 몸이 아프고 내 몸이 불편하고 이 구조 변형이 생겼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들이 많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운동 몇 시간으로 해결이 또 이제 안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게 뭔가요? 각종 도움받는 것들 사들이시죠. 베개, <laughs> 그리고 의자, 뭐 책상, 뭐 책상 이렇게 높낮이가 다른 책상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손목 받침대, 뭐 침대를 바꾸시는 분들, 뭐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이제 너무 아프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거 거의 대부분 자기 잠자리 습관 때문에 아픈 건데 이제 침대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침대 바꾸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제 신발이 잘못돼서 내가 뭐 걸으면 아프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뭐 이렇게 마사이족 신발부터 시작해가지고 쿠션 빵빵한 뭐 에어 쿠션 신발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
그리고 뭐 이제 막 요즘은 이 유튜브 광고에도 나오던데 뭐 등 같은 데다 이렇게 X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쫙 펴주니까 등 확 펴지고 막 허리 같은 데도 이렇게 복대처럼 막 이렇게 차고 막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이제 사가지고 막 <laughs> 하시죠. 아직 뭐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많이들 사시잖아요. 베개 컬렉터들, 뭐 신발 컬렉터들 진짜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시장만 해도 어마어마해요. 예, 창조경제 시장이 열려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 자기 내부에서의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외부에서 도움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에 시선을 돌리시게 되는 거거든요. 보통 이제 이런 시선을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세면대가 내 키하고 안 맞아서, 네, 그래서 세면대에서 이렇게 살짝 허리 숙여가지고 세수를 한다든지 뭐 좀 하면 허리가 아픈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또 어, 개수대가 이 맞춤형이 아니어가지고 내 체형이랑 내 키에 안 맞아서 거기서 설거지하고 뭐 이렇게 요리하고 뭐 집안일 하면 허리 아프고 어깨 아픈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다음에 청소기가 내 체형에 안 맞아서 청소하면은 아픈 거 당연한 거고 뭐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아니거든요. 그 모든 것들에 맞춰서 모양을 바꾸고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기능이 우리 몸에 있는데 단지 우리가 그 사용법을 모를 뿐이에요. 음, 여러분 아픈 거 참고 살지 마세요. 통증은 참는다고 능사가 아닙니다. 통증은 분명히 흔적을 남겨요. 생채기를 만들어서 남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아주 미세한 손상으로 오랜 시간 쌓이면 어느 순간에 이제 이게 병원 가야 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대개 이제 한 사십, 오십 대쯤 되기 시작하면 막 이렇게 병원 들락날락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병증의 발현이 오랜 시간 걸리는 거라서 발현되기 전에 생활 습관을 좀 미리미리 바꿔주면 너무너무 좋거든요. 얼마 전에 이 그 포털 인터뷰한 것들 보니까 뭐 성시경하고 가수 성시경하고 가수 김완선이 대화를 나누는 중에 젊었을 때 운동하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관절이 되게 많이 상했다. 그분도 지금 사십 대잖아요. 사십, 오십 대죠.
오십 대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사십, 오십 대. 그리고 김완선 같은 경우는 댄스 가수여가지고 젊었을 때 진짜 몸 많이 막 이렇게 과격하게 춤추면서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이 관절 연골 같은 것들이 다 닳아서 없어졌다든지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사십, 오십 대란 말이에요. 근데 앞으로 살 날도 되게 많이 남았어요. 이러면 이제 삶의 질이, 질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 뭐야 예전에 춤추는 프로그램 한참 유명해지고 난 이후에 그분들이 여기저기 방송에 되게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분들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 뭔가요? 삭신이 아파요. 관절이 아파요. 그래서 사용하는 걸 잘못 사용하게 되면 나이 들면 그렇게 돼요. 근데 그분들 그렇게 나이도 많이 안 들었는데 벌써부터 삭신이 많이 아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이 들면서 계속 더 아파올 거란 말이죠. 아니, 그러고 어떻게 살아요? 근데 이제 그분들 주변에는 춤추는 사람들은 다 그래. 그러면서 좀 약간 사시는 그런 이 문화 같은 분위기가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 사람들이 그런 생각들을 하세요. 젊어서 젊기 때문에 몸이 조금 아프고 그래도 좀 과하게 사용하고 해도 회복이 될 거야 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되지만 그 상처, 생채기는 분명히 몸에 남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생채기는 계속 계속 쌓여서 나이 들어서 나한테 어떤 효과로든 다시 돌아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젊어서부터 관절을 조금 보호하는 방향으로, 좀 기능적인 방향으로 몸을 사용하는 법을 알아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움직임들을 학교에서 우리 옛날에 막 이렇게 어, 애들 모아놓고 단체 체조하고 막 이랬던 것처럼 어, 학교에서부터 자기 몸 사용법을 조금 계속 꾸준히 알려줬으면 이게 교과목으로 들어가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되게 어, 많이 입버릇처럼 하고 있기도 한데요. 언젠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축구하고 농구하고 하면서 이런 프로그램들도 중간에 이렇게 끼어 있어서 자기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음, 이런 근본적인 힘을 길러주는 것. 아, 더 어렸을 때부터 어, 바른 인식을 좀 갖게 해주는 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일반인분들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두 번째로는 운동 전문가들이 소마테라피를 배우면 어떤 혜택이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제가 요가를 하다가 소마틱스를 배우고 그다음에 이 요가랑 소마틱스를 접목해가지고 somayoga 프로그램을 하다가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완전히 소마틱스로 건너온 이유도 여기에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 운동을 하면서 특히 요가 분야에 있으면서 그 마지막까지 풀리지 않는 문제점이 항상 찜찜하게 남아 있었어요. 그러다가 소마틱스를 공부해서 사람의 움직임의 근본적인 원리를 공부하게 되면서 그것들이 해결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올려놨었던 이 요가 아사나를 분석해 놓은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요가 하시는 분들이 이 몸 움직임을 바라보는 시각하고 꽤 많이 다릅니다. 그 이유가 근본적인 이 소마틱스에서 인간의 이 기능을 바라보는 시각을 배워서 그것을 접목해서 요가 아사나를 풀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method를 하고 있던 간에 이 그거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기본적인 기능에 대한 것을 소마틱스에서 배우기 때문에 사람의 몸을 본다든지 움직임을 본다든지 그리고 움직임을 안내하는 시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디테일해지고 좀 더 전문적이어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한테 조금 더 맞춤으로 좀 더 이렇게 전문적으로 어, 안내를 하고 봐줄 수 있는 시각들이 생겨요. 그래서 움직임 전문가라면 누구나 이런 시각을 조금 길러 놓으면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도 조금 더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소스가 되는 이런 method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개인 레슨으로 여러 분야의 전문가 선생님들을 많이 만나요. 그분들도 본인들이 이 움직임 전문가이기는 하지만 자기 몸에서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를 찾아오셔서 대화를 나눠보면 본인들의 이 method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본인들에게 오는 회원들의 이런 문제점도 아마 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제가 했던 경험을 말씀을 드려보면요. 제가 이 펠덴크라이스 이 국제 공인교육을 받을 때 이, 이게 삼 년짜리 교육인데 제가 첫 해에 첫 세그먼트 때 이, 이 저희 토론하는 조의 한 선생님이셨어요. 이분이 어, 어떤 운동 method에서 나름 조금 이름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 분야에서 공부도 되게 오래 하셨고, 그래서 이제 그분의 이름을 대면, 아, 그 분야 선생님이잖아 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운동업계에서는 좀 대충 알아주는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펠덴크라이스를 배우러 오시게 되었나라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알게 된 건데, 교통사고를 당하셔가지고 몸이 조금 안 좋으셨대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 펠덴크라이스 수업을 몇 번 들었는데 그게 그 치유 과정에 도움이 너무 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운동 method도 이런 치유 쪽 프로그램이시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method보다 이 somatics가 이 자신의 이 뭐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게 이제 매력적이어서 배우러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분이 어, 시간, 일 세그먼트 때 시간이 지나면서 후반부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좀 더 젊어서 이 method를 만났다면 이걸 공부를 했었을 건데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나이가 좀 있으셨어요. 그리고 젊어서 그분이 하고 계시는 method에 올인하셔가지고 막 외국 가서도 열심히 배워오시고 투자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그 분야에 나름 이제 이름과 명성을 얻으신 상태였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아쉬움을 토로하셨어요. 그러시다가 다음 세그먼트 때 안 나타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 몸의 경험으로는 이것이 사람들을 치료하는, 예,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는데 더 효과가 있다는 걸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쌓아왔었던 그것들을 놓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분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아요. 내가 그 상황이었다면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분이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는지 저는 그냥 겉으로 단순하게 보는 것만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선택하실 만큼의 이 고민이 어떤 중압감인지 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분을 비난하고 싶지는 않은데, 음, 선택이라는 측면에서 저는 이것을 해야 하느냐 저것을 해야 하느냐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시각보다는 본인이 하고 있는 method에 somatic을 배워서 녹여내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저는 이 활용을 해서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은 운동 method가 아니에요. 이걸 운동 method라고 생각들을 하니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 라고들 많이들 생각하셔서 선택들을 하시는데, 이건 모든 운동이든 움직임이든 모든 것의 근본적인 인간 자체의 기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method이기 때문에 이 꼭 자기 method를 버리고 이걸 해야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생각해 보신다면 어, 여태까지 내가 배워온 것들 때문에 아까워서 이, 저걸 선택해서 배울 수가 없어 라는 생각은 아마 안 하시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